사진이네요. <laughs> 어머, 스폰서님께서 올려주신 그 음원을 들으면서 그냥 거기에 그 안에 있는 것만 집중으로 한 거거든요. 그래서 그 뒷모습도 건강하게 만들 수 있는 리플렉서 1699에 대해서 오늘 이제 제가 조금 제품 이제 사용해 보신 분들은 다 모두 만족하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이 제품들이 누구한테 필요한지 한번 말씀드릴게요. 요건 여름 그 안면도 갔을 때 찍은 사진이고, 뒷모습이 저희 부부가 사진이 별로 없어요. 수연 리더님 들어오셨나요? 네, 사진이 별로 없는데 그냥 올려보았습니다. 어머, 귀신 같아. <laughs> 반가워요. 네. 리플렉서를 사람들이 대부분 이제 발을 많이 쓰는 사람들을 이렇게 먼저 떠올리기 마련이거든요. 이렇게 오랫동안 장시간 서 있는 사람이나 아니면 뭐 운동선수들 이렇게 발을 많이 쓰는 사람들한테도 필요하지만 발을 적게 쓰는 분들한테도 굉장히 많이 필요하대요. 이제 저기 그 sedentary라고 이제 주로 이 영어 단어를 대해서 얘기를 해주셨는데, 사전적 의미로 이제 앉아서 하는, 주로 앉아서 지내는, 그리고 몸을 이렇게 많이 움직이지 않는 그런 직업을 가진 사람이나 그런 사람들한테 이제 필요한 제품이고, 지금 현대 사회에서는 앉아서 하는 일이 많아졌잖아요. 지금 저희 신랑 같은 경우도 거의 엉덩이를 떼고 화장실 가는 거 외에는 계속 컴퓨터 앞에 앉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움직임이 적은 사람들은 이렇게 뭐 책상 앞에 있는 중고생이나 뭐 수험생들, 그리고 우리나라 대부분의 직장인들, 그리고 의사 선생님들 같은 경우도 그 좁은 진료실 안에서 많이 벗어나지 못해요. 점심시간 외에는. 그래서 저는 항상 그 실내에서 일하시는 분들한테 한 번씩 문자 보내면 햇빛 샤워 하러 나가라고 <laughs> 꼭 얘기를 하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리플렉서에 발을 담그세요, 이 말을 정말 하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IT 종사자나 뭐 프로그래머, 뭐 영상 편집자, 디자이너, 그리고 이제 화정리더님처럼 이런 작가 같은 분들은 고도의 집중력으로 모든 일들을 하기 때문에 정말 움직임을 최소화해서 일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분들에게도 추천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중년, 저를 말하는 것 같아요. 엉덩이가 무거워지는 중년의 나이, 예, 저희들이나, 그리고 이제 많이 이제 다리가 불편하시니까 걸음을 많이 걷지 않으려고 하시는 그런 어르신들한테, 이런 분들한테 이제 정말 발을 혹사시키는 일을 하고 있는 사람한테도 물론 그 발을 긴장을 풀어주고 더 건강하게 하기 위해서 필요하지만, 진짜 주로 앉아서 지내는 이런 사람들한테도 굉장히 많이 필요하다. 그렇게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적당한 활동, 그리고 이제 더불어서 신체적인 움직임이 꼭 있어야 하기 때문에 발이라도 움직일 수 있게, 책상 밑에서 <laughs> 발이라도 움직일 수 있게 안마기를 꼭 추천해 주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리플렉스에 발 담그세요. 이렇게 제가 리플렉서가 저는 진짜 일찍 받았잖아요. 그래서 저희 친정아버지도 좀 일찍 경험을 하셨고, 근데 저희 엄마가 뭔가 이렇게 새로운 물건이나 이런 제품을 드렸을 때 막 함부로 쓰지 않으세요. 근데 거부를 되게 많이 하세요. 근데 저희 A7070에도 저희 아빠가 지금 두 번째부터 지금 여덟 번째잖아요. 한 번도 안 빠지고 프로틴 드시기나 아니면 만보 걷기 꼭 그 미션으로 하셔가지고 지금은 또 만보를 걷고 계세요. 그런데 항상 이제 새벽 5시 반, 6시에 엄마랑 같이 큰 운동장을 돌고 나서 이 리플렉서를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너무 시원하다고. 그래서 엄마도 처음에는 좀 거부하시다가 아빠가 계속 발을 담그고 계시니까 아, 저게 뭐 저렇게 시원하겠노? 그러고는 발을 딱 담궜는데 너무 시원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또 저희 엄마 수술도 하고 오셨고 어떤 신체적인 회복을 위해서 좀 많이 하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제가 이 정말 콘센트가 있는 곳이면 어디든지 발을 담글 수 있는 리플렉서, 여기 이제 무인 카페예요. 주인이 없는 <laughs> 카페에 이제 들어가서 콘센트 꽂아서 발 담궈봤고, 여기는 루프탑에 진짜 전선 연결하는 게 없어서 저 멀티탭도 들고 다니거든요. 멀티탭 연결해가지고 이렇게 루프탑에서도 정말 야외에서도 <laughs> 리플렉서를 즐길 수 있는, 그리고 저는 이제 꼭 이제 외출하고 나서 발 담그고, 여기는 이제 볼링장이에요. 이렇게 항상 이제 서서 일하고 움직임이 많이 없는 이제 도윤 씨를 경험해 주려고 이렇게 가져갔었고요. 이건 이제 정혜 리더님 사진인데 아침에 눈 떠서 씻고 나서 이제 <laughs> 머리를 말리며 발을 담그는 거죠.
시간 절약. 여기 서리도 있네요, 옆에. 그래서 발을 담궈 놓고도 정말 화장도 할 수 있고, 우리가 이 리플렉서의 발 담그는 이 10분을 어떻게 잘 활용을 할까, 어떤 시간에 발을 담그지, 이것도 우리가 이제 모든 기계나 이런 것들, 족욕이나 이런 것들도 다 시간을 내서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런 것들도 저 지금 그거 하고 있거든요. 저기 각탕 하면서 배에 이제 온열도 하고 있고, 그래서 그런 거 시간을 조금씩 줄일 수 있는 방법들을 좀 계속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 뒷모습의 얘기가 나왔을 때 이제 그 사람들 리플렉서를 전달을 할 때 사람들의 걸음걸이도 좀 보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요 신발은 <laughs> 보기만 해도 냄새가 좀 나지만 47세 남성 회사원, 많이 걸어 다니지 않고 출퇴근 시간, 점심시간, 뭐 회식하거나 그러면 좀 걷겠죠. 그런 걸음을 걷는 사람의 신발이에요. 저희 남편 건데 이렇게 발 뒤꿈치를 보시면 이 사람이 걸음걸이가 어떨지 상상이 좀 가시죠? 예. 오른쪽 양끝만 달아 있어요. 그래서 김성애 씨 걸음걸이를 자세히 보면 정말 저쪽밖에 다를 수 없을 만큼 그렇게 걸음을 걷거든요. 근데 제 신발이랑 태윤이 신발을 봤더니 다른 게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사진을 찍다가 저 신발이 별로 안 달았네? 그러고는 이제 제가 신발장을 이렇게 보다가 김성애 씨 신발이 너무 많이 달아져 있어가지고, 그리고 이렇게 신발을 뒤집어서 보면은 어느 부위가 많이 마모돼서 그 신발에 그런 좀 이렇게 마찰이 많이 됐는지 그런 것도 좀 보면서, 아, 이 사람이 정말 이렇게 신발 뒷면 바닥을 보면서 고루고루 이렇게 닿는 부분들은, 닳는 부분들은 괜찮지만 어느 한 부위가 심하게 이렇게 닳는다 그러면 그 사람이 분명히 걸음걸이에도 문제가 있거든요. 그럼 그런 사람들에게도 꼭 리플렉서를 추천을 해주고, 그때 제가 사진 하나 올린 것도 있었는데 네 번째 발가락이 이렇게 들어가 있었는데 리플렉서를 하고 나서 뿅 하고 또 나왔잖아요. 그래서 여기 자기 발가락에 점이 있었는지 그때 처음 알았다고. 네, 그래서 리플렉서의 또 위력이 또 얼마나 대단할지 기대가 됩니다. 저희 이제 리플렉서가 2022년 9월에 이제 출시가 됐고, 저희가 제품을 받아가지고 지금 사용한 기간이 그렇게 길진 않지만, 이 리플렉서로 인해서 되게 후기들이 많이 일어나요. 눈에 드러나는 건 아니거든요. 뭐 엘사 같은 경우는 전후가 굉장히 많이 이렇게 눈에 드러나게 결과적으로 나오지만 리플렉서 같은 경우는 우리 몸의 2%밖에 되지 않는 이 발이 98% 되는 이 몸을 지탱하면서 엄청나게 혹사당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책에서도 봤을 때 우리가 제일 소홀히 하는 게 발이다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정말 발을 너무 너무 많이 챙겨서 걸어 다니지도 않고 나는 발이 소중해 그러면서 항상 걸어 다니지 않고 앉아만 있고 그러는 것도 좋지 않지만 발을 너무 혹사시키는 것도 좋지 않다. 그러면 그렇게 혹사시킨 발을 우리가 어떻게 잘 달래고 또 어떻게 이제 건강하게 이제 설 수 있는 힘을 가질 수 있는지 발의 코어도 잘 잡아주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리플렉서 저는 요즘 이렇게 카트기에다 이렇게 <laughs> 예쁘게 넣어 다니면서 사람들한테 진짜 콘센트가 있는 데는 다, 특히 가게 같은 곳은 사람들이 어디 못 가잖아요. 그러니까 손님이 없을 때 이렇게 한 번씩 발 담궈주고, 저희 아빠가 발을 계속 담그고 계시는 습관, 이것도 습관인 것 같아요. 아무리 좋은 기구가 있다고 해도 내가 습관이 되지 않으면 그걸 사용을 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저희 신랑은 저 누아스 안마기를 한 번도 쓴 적이 없어요. 저만 써요. 왜 안 하냐니까 자기는 저게 그냥 싫대요. 누구는 없어서 난리인데. 그래서 그냥 자기는 저게 싫대. 그래서 아, 그러면 리플렉서나 해라. 그렇게 항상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술 취해가지고 들어와도 리플렉스에 발을 담궈놔요. 그 다음날 리플렉스를 했는지 기억을 못해. 그래도 저는 이 사람이 하루 종일 회식하고 스트레스 받고 이렇게 막 쌓여온 것들을 그래도 발을 담궈서 이걸 좀 풀어주고 자면 또 숙면을 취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요즘 꿈도 엄청 많이 꾸고 그 뭐지? 막 잠꼬대도 엄청 많이 해요. 뭐에 계속 쫓기는 꿈을 꾼대요. 그러니까 심리적으로 되게 많이 힘든 상태니까 저걸 조금 더 잘 챙겨가지고 우리 몸의 제일 끝에 있는 발을 조금 다 순환을 잘 시켜서 우리 몸을 정말 건강하게. 그래서 리플렉서가 왜 우리 사업 아이템으로 암웨이에서 이렇게 내주었는지 정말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든 걸 다 케어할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을 저희가 다 가지고 있다는 게 정말 감사했어요. 그래서 오늘 이제 그 리플렉서 아직 수연이도 <laughs> 저희 집에 있어가지고 빨리 전달을 해드려야 되는데 더 많은 분들 더 건강할 수 있게 우리가 더 열심히 전달을 해보아요. 화이팅! 감사합니다.